네, 팔자입니다. 네, 노머스죠. 어, 엔터테인먼트 뭐 공연기획이라든지 어, 연예인 커뮤니티 플랫폼을 운영하는 업체인데 균등이 예상보다 좀 많이 받았죠. 네. <laughs> 미치겠네. 이백 주 청약했는데 음, 이게 청약 건수가 구천이백 건이었고요. 네, 균등이 평균을 내니까 만 열다섯 주였는데 이게 최소 청약이 열 주였죠. 그러다 보니까는 열 주 뭐 이십 주 청약한 분들에서 주식이 남죠. 열 주 청약한 분들은 열다섯 주가, 열다섯 주니까 열 주 정도를 덜 받는 거고 다섯 주만 받았을 테니까 이십 주 청약한 분들은 열 주만 받았으니까 다섯 주가 남죠. 그 남은 주식들이 수량이 어마어마했는지 원래 이백 주 청약하면은 한 백육십만 원 정도 받겠구나 예상을 했는데 균등 평균 열다섯 주니까는 육천 명이 다섯 주가 받았으니까 여기서 열 주씩 남으니까 육만 주가 남은 거죠. 육만 주가 <laughs> 남은 거고 여기는 다섯 주니까는 한 일만 주가 남아서 여기서 남는 주수가 칠만 주가 남았죠, 지금 평균에서. 그래서 그 남은 걸 나머지 청약 주수에 채워 넣다 보니까 네, 이백 주, 백오십 주 청약 이때부터 네, 추가 배정 받는다고 한 사람들 다 구십사 주씩 네, 배정이 됐죠. 네, 구십사 주고 저는 거기다가 또 한 주 더 받아가지고 네, 구십오 주를 받았고요. 그리고 네 주 더 받아서 구십구 주를 받았습니다. 네, 환불금이 있나 싶어가지고 네, 어, 오픈뱅킹으로 빼려니까 잔고가 없더라고, 이상하게. 음, 이백 주 청약에서 증거금이 네, 삼백이만 원이 들어갔고요. <laughs> 네, 구십구 주 배정이 돼가지고 네, 환불 금액이 네, 삼만 이백 원이고 다행히 네, 환매 청구권 있죠. 환매 청구권 있기 때문에 한 백오십만 원만 받아보자고 생각했는데 어, 십오만 원 손실 감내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더블이 돼버렸죠. 네. <laughs> 어떻게 되려나? 근데 이제 자려고 슬슬 침대로 이동하려다가 내 <laughs> 핸드폰 대신증권 봤더니 네, 이런 불상사가 생겼고 어, 확약은 네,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어차피 네, 수요예측 때도 확약이 없었고 거의 이십오 퍼센트가 유통가능 비율이고요. 시가총액이 삼천이백억이고 한가닥 희망은 디오유가 잘 가고 있기 때문에 뭐 텐센트 협업 때문에 잘 가고 있, 겠지만은 네. 네, 디 노머스에서 운영하는 네, 프롬이라는 네, 실시간 아티스트 커뮤니티 소통 플랫폼 같은 거죠. 네, 알만한 연예인들이 아이들이 제일 앞에니까 아이들이 얘네들이 제일 이분들이 제일 유명한 <laughs> 그룹일까요? 네. 아이콘도 있긴 하고 어, 네, 하여튼 많이 있더라고요. 네. 네. <laughs> 네, 큰일 났는데요. 십일월 달은. 네, 혹시 저보다 더 청약 많이 한 분들 있나요? 네, <laughs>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